네, 반갑습니다. 스허의 주식입니다. 어, 오늘은 좀 영상 좀 빨리, 네, 찍어, 찍고 있는데, 음, 어찌됐든 뭐 생각이 나서 <laughs> 좀 찍었습니다. 오늘 장, 음, 어떠셨나요? 오늘 장 오랜만에 하락이 나왔죠? 음, 오랜만에 하락이 나왔는데, 아니, 너무 올라도 너무 많이 올랐어. 사실은 좀 빠져야, 어, 종목도 좀 탄력이 붙는데, 음, 오랜만에 하락에, 어, 여러분들도 조금은 힘드셨을 것 같아요. 음, 뭐 어찌됐든, 예. 자, 오늘도 또 종목 소개를 어, 해봐야 되는데, 어떤 종목이냐면 유유제약이라는 종목이에요. 일단 이 종목을 이제 말씀드리기 앞서서 음, 지금 장세에 대해서 <clears throat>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장세가 우선주가 올라가는 장이에요. 이게 뭐냐면 약세장입니다. 약세장. 그러니까 지수는 오르는데 우선주가 오르는 장도 저는 되게 오랜만이거든요. 보통은, 보통은 지수가 내리고 우선주만 올라야 하는데 나스닥이 안 빠지니까 지수는 대형주가 찔끔 올라서 받치고 우선주는 오르고, 보통 일반 주식이죠. 들은 지지부진하고 지금 요런 판국이거든요. 음, 그래서 오늘 또 나스닥 그 선물이 좀 내리, 내리니까 뭐 여지없이 또 오늘도 일 퍼센트 이상 보여주다가 뭐 거의 마이너스 일 퍼센트로 마감을 했죠. 음. 어찌됐든 지금 장이 우선주가 가는 장이라는 걸 아셔야 돼요. 우선주가 가는 장이 특징은 잡주가 가요. 잡주. 잡주, 그러니까 우선주 장은 음, 잡주장입니다. 잡주장. 그래서 흔히 말하는, 어, 우량주, 성장주 요런 주식들이 잘 안 가요. 그러면 거꾸로 말하면은, 어, 얘들을 이제, 어, 살 수 있는 기회를, 어, 줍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야금야금 또 빼거든요. 요런 우량주나 성장주들. 그거를 이제 타점에 맞춰서 좀 사시면 돼요. 근데 지금 유유제약이, 아이고, 어찌됐든 이렇게 장세를 말씀드리고, 이게 왜 유유제약이랑 관련이 있냐. 지금 하나투자증권 우, 지금 얘가 말이 안 되게 올라가면서 오늘도 뭐 노루 페인트 우, 뭐 노루 홀딩스 우, 뭐야 부터 해가지고 뭐 일양약품 우, 얘도 올라갔나? 얘는 안 올라갔네. 일, 아, 우, 유유제약 우, 뭐 유유제약 이유비. 그러니까 지금 이게 말도 안 되는 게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유유제약도 덩달아 올라간 거예요. 뭐 유유제약이 뭐 재료가 있다? 뭐, 뭐 있었죠? 뭐 서울시가 진단키트 도입한다. 아, 이거 재료 맞습니다. 재료 맞는데 어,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거예요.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거고, 뭐 이걸로 해가지고 뭐 최근에 소외됐던 진단키트 주들이 음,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근데 유유제약이 진단키트 주라고 하면은 좀 그렇죠, 사실은. 예. 얘는 진단키트 주라고 하면 뭐 디엔에이 링크, 뭐 씨젠, 또 뭐 있죠? 엑세스바이오였나? 어, 뭐 요런, 요런 애들. 음, 또 있는데, 아, 수젠텍. 수젠텍이 맞나요? 아, 여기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고, 어쨌든 요런 기업들이 그 코로나 그거 관련주지, 유유제약은 제가 잘, 음, 못 들어본 것 같아요, 사실. 근데 얘는 지금 사실 좀 어거지로 올리는 감이 있어요. 음. 어쨌든 재료는 요런 걸로 올린 건데, 어, 사실상, 어, 찌라시에 가깝습니다. 설사 이걸 도입한다고 해도, 예, 유유제약은 큰 호재는 아니에요. 음. 그거는 왜 그러냐면 제가 유유제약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릴게요. 유유제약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랑, 음, 그리고 가격 전략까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은 이제 회사가 어떤 회사냐면, 얘는, 어, 그냥 신약 개발하는 바이오 회사는 아닙니다. 어, 실제로, 어, 매출이 나오고 영업이익이 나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타나민인가? 어, 이라는 그 혈액, 아, 혈액, 혈액 뭐식이 있는데, 어쨌든 뭐 혈액 순환? 순환이라 해야 되나? 어쨌든 요, 요거를, 어, 필두로 해가지고 매출이 다 나오고 있어요. 일반 의약품으로 해가지고 정말 많은 약품들을, 어, 만들어내서, 어, 그걸로 뭐 백억, 몇십억, 몇십억, 몇십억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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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매출액이 지금 나오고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매출액도 나오고, 어, 영업이익도 나오는 어, 그런 회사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매출이 여기가 크고요. 진단키트는 잘 모르겠어요. 얘네 진단키트 회사 아니고 실제로 그냥 약 만들어서 파는 회사예요. 음, 우리가 흔히 아는 그런 그 바이오 찌라시 있잖아요. 신약 뭐 삼상하고 이런 기업은 아니고 어쨌든 매출 내는 어, 정상적인 회사라는 점, 음, 이 정도 아시면 될 것 같고, 문제는 제가 얘를 왜 말씀드리냐면 차트적인 부분인데, 음, 우선은 일단 또 뭐냐, 어, 설명을 드렸던 <laughs> 외봉기법 플러스 어, 검은선 이렇게 걸렸습니다. 제가 어, 외봉기법은 제 메인에 걸어놨죠. 올라가는데 주가가 어, 쌍봉을 찍지 않고 이렇게 내려오면은 뭐다? 어, 쌍봉을 찍지 않고 이렇게 내려오면은 반등을 보여준다. 지금 이 기법을 음, 사용을 해가지고 하는 게 외봉 기법이고, 검은 선은 제가 사용한 기법 중에서 저점을 잡는 선인데, 음, 유유제약은 어, 사실 재료는 제가 보기에 네, 별로예요. 별론데 차트가 너무 급격하게 빠져서 좋아요. 급격하게 빠져서 어, 오히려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사실 내일 아 이거를 이제 그래서 차트적인 부분은 어쨌든 외봉 기법하고 음, 검은선 밑으로 떨어졌다. 요것만 좀 알아주시고요. 그래서 가격 전략을 좀 말씀드려야 되는데, 어, 사실 어, 내일 어, 반등할 확률이 높습니다. 일단 시간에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어, 시간에 한번 체크해보고, 시간엔 별거 없네요. 별거 없고, 근데 아, 지금 어, 장이 어, 조금 이상해서 내일, 아니, 오늘이죠. 나스닥 어, 하락이 나오면 당연히 음, 우리 장도 영향을 받겠죠. 영향을 받으면은 장 하락에 따라서 어, 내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말씀을 드릴게요. 사월 이십이일 등락률 상관없이 마이너스로 마감하면 종가에 어, 종가 매수 관심 가능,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아시죠? 물론 등락률이 더 많이 빠지면 좋아요. 뭐 마이너스 일 퍼센트 요렇게 하면 조금 그렇고, 마이너스 막 삼 퍼센트, 뭐 오 퍼센트 이렇게 빠지면 더 좋아요. 더 좋고, 그게 아니더라도 분할로 접근하면 되니까. 그래서 이십이일 날, 음, 내일이죠. 내일 등락률 상관없이 마이너스로 마감을 하면은 한번 종가에 매수 가능한 자리니까 이렇게 한번 관심 가져보시길 바랄게요. 제 생각에는 내일 반등할 확률이 높아요. 어. 대원미디어는 어떻게 됐죠? 대원미디어? 아, 대원미디어는 여기서 이렇게 해버리는 바람에 벌써 이렇게, 음, 오 퍼센트 이상 파동이 나와, 나와서 사실 저는 오 퍼센트만 먹으려고 했던 거기 때문에 조금 아쉽죠. 똑같은, 똑같은 패턴이에요. 똑같은 패턴. 똑같은 패턴이고, 음. 하지만 우리는 조금 더 보수적으로 접근을 해서, 어, 이십이일 날 등락률 상관없이 마이너스를 마감하면 종가에, 종가에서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라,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아, 목표가는, <clears throat> 목표가는 오 퍼센트 정도, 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매수가. 어, 아쉽죠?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네. 어, 사실은 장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면은 조정이 나와야, 어, 더 잘 갑니다. 그래서 이제 그 주식을 좀 오래 해보신 분들 알겠지만 이 얘기도 좀 할게요. 음, 만약에 공매도가 그럴 리는 없겠지만 금지가 되면 정말 지루한 장만, 어, 지속될 겁니다. 차라리, 음? 우리들은 공매도를 금지해달랄 거 요구할 게 아니라 공매도를 개인에게 확대해달라, 이렇게 해야 돼요. 지금은 대주거래 물량이 굉장히 적거든요. 증권사마다 다 보유하고 있는 물량이 적기 때문에. 근데 이거를 조금 확대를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주식 대여도 좀 확대를 하고, 대주거래도 좀 많이 많이 할 수 있도록 하고, 예. 공매도를 하게 되면은 장이 지루해져요. 지금같이. 요 근 한 달 동안은 굉장히 지루했죠. 이런 장이 계속 벌, 펼쳐지는 거예요. 찔끔찔끔 빼거나 찔끔찔끔 오르거나. 네. 그게, 예, 맞습니다. 네, 맞고, 뭐 공매도를 어, 에 대해서 이제 곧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조금 대비를 하시고요. 네. 근데 너무 그 공매도 그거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 없는 게 이미 다 알고 있는 사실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반영이 되고 있어요. 반응, 반영이 다 되고 있고, 너무 위에서만 안 하시면 돼. 어? 고점에 있는 종목을 하시면은 진짜 급락 나오거든요. 지금 예를 들어서 이런 종목 있잖아요. 에스티팜. 이런 종목들 조심하셔야 돼요. 음.
이거 바로 급락 나옵니다. 잘못하면 요런 종목들이나 뭐 에이치엠엠 물론 실적으로 가지만 너무 많이 올랐어요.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진짜 급락이 나올 수 있어요. 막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파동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러면 진짜 뭐 제 입장에서는 좋아요. 어, 이제 매매할 수 있는 종목이 나오는데 고점에서 잘못 사면은 예, 크게 물린다는 거. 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아셨죠? 네, 오늘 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